결국 인천까지 침수됐습니다. 오늘 제일 많이 검색된 이슈는요. 3위 펄어비스. 펄어비스가 신작인 붉은 사막의 출시를 또, 또, 또 연기했습니다. 2021년, 2023년에 이어 세 번째인데요. 올해 4분기 출시에서 내년 1분기로 또 조정한 겁니다. 게임의 완성도를 높이고 협력사와 협업 속도를 조정하다가 그리 됐다는데요. 21년부터 물려있던 주주들은 빡이 돌겠죠. 펄어비스에 대한 특검 청원까지 들어갔고 주가는 무려 24% 이상이 빠졌습니다. 게임 나오긴 나오냐? 2위 으뜸효율. 정부에서 에너지 효율 최고 등급 가전제품을 구매한 국민에게 구매가의 10% 최대 30만원까지 환급해주는 사업을 진행합니다. 7월 4일 이후에 구매한 사람들 대상이고요. 으뜸효율.kr 치고 들어가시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 몰랐잖아요. 이렇게 돈도 벌게 해드리는데 구독해야겠죠. 1위 인천 침수. 13일 오늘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을 중심으로 시간당 최대 150mm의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인천은 누적 강수량 234mm를 기록한 지역도 있었는데요. 서울, 경기, 인천 내 많은 지역이 침수되면서 전철도 끊기고 출퇴근길도 위험합니다. 누가 야외 여가활동이라도 한다고 하면 저 패서라도 말리세요.